헝그리앱 티비.
아이엠아이의 전략 슈팅 모바일 게임 캐논킹 for Kakao가 출시를 앞두고 사전 등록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캐논킹 for Kakao는 대포와 병사들을 이용해 다양한 공격과 수비를 즐기는 풀 쓰리디 모바일 전략 슈팅 게임인데요. 슈팅과 소셜 재미를 융합한 독특한 장르로 대포와 병사들을 이용해 누구나 손쉽게 다양한 공격과 수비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는 오월 출시를 앞두고 현재 사전 등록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새로운 모바일 전략 슈팅 게임을 즐기고자 하는 유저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편 아이엠아이는 캐논킹 for Kakao를 우리나라 정식 출시 이후 아시아, 유럽, 남미 등 전 세계 마흔두 개 국가에서 순차적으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색다른 재미로 무장한 캐논킹 for Kakao의 더욱 자세한 출시 소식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공식 페이스북을 방문해보세요.
헝그리앱 티비.